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말일집 황철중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아이마켓코리아 볼게요. 아이마켓 코리아는 뭐 제가 종목을 추천하는 건 아니고요. 갖고 계신 분, 그 다음에 관심 있는 분, 신규 진입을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위쪽에서는 저항과 아래쪽엔 지지가 있는지 checking point를만 보세요. 제가 얘기하는 것은 뭐 절대적으로 얘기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여러분들 조금 혹시 이 종목 매매하실 때 참고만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이마켓코리아 한번 볼게요. 이 회사는 아마도 한 2000년도인가 한 20년 정도 됐을 거야. 아마 이게 아마 삼성에서 만들어진 회사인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제 그냥 지식은 그런데요. 뭐 여기 B2B MRO 전자상거래 구매된 컨설팅 3억 용품 선물 여기 나오는데, 산업용 뭐 기자재 업체 이런 거, 자재 이런 걸 뭐 사고 뭐 한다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 잠깐 보시면 여기 한번 볼게요. 역사를 잠깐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인터파크 홀딩스 주요 계열의 산업재 B2B 전자상거래 전문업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인터파크 홀딩스 있잖아요. 요거 계열 회사죠. 그 다음에 맞네요. 2000년대 삼성그룹에서 계열사의 소모성 자재 구매 대응을 위해 설립했다. 2011년 중소기업과의 동반성장, 상생협력 차원의 매각이 결정되었고, 전자상거래 전문업체 주식의 인터파크 인수되었다. 구매관리 서비스, 글로벌 서비스, 전략구매, 컨설팅의 영역에서 사업을 전개하고 있다. 그러면 인터파크하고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좀 생각할 수가 있겠죠. 예, 그 다음에 뉴스를 한번 잠깐 볼게요. 여기 보시면 현지점에서 뭐 이슈가 되고 있는 부분이 있는지 뭐 이런 거 체크하려고 하는 거죠. 예, 그 다음에 뭐 정보적으로 어떤 내용이 있는지 보면 이제 이분이 경영 대표로 영입했다. 뭐 이거 뭐야, 지노베이션인 것 같고, 여기 잠깐, 제가 아까 하나 봤던 게 있었는데, 배당 성향이 좀 있죠. 2월 15일 날 주당 600원의 현금 배당도 결정한 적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아이마켓코리아 특별 지분관계 지분배당 2월 달에 좀 있었던 것 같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이거 보려고 했던 거죠. 제가 여기 보시면은 실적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그죠? 4분기 영업이익이 83억 원, 그다음에 2조 8천사 전년 대비 3% 정도 떨어졌고요. 전년 대비 뭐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이 회사가, 이런 회사들이 잠깐 여기서 보면 영업이익이나 이런 거 보게 되면 이게 굉장히 좋게 느껴지거든요. 그쵸? 여러분, 근데 주가를 한번 잠깐, 요거 보기 전에 상세 정보 볼게요. 예, 거래소, 소형주, 유통업이고요. 그죠? 그 다음에 시가총액이 3천억 정도 돼요. 그죠? 뭐 그러면 되게 작은 건 아닌데, 뭐 요런 걸 볼 때 차트를 이렇게 매칭시켜 보게 되면은 뭐 요번 연도 들어와서 사실 얘기가 나오잖아요. 근데 보세요. 예, 항상 얘기하고자 하는 게 이런 겁니다. 현재 주가를 조금 더 확대해서 보게 되면, 그래서 제가 연봉을 이런 걸 보는 건데요.
그러니까 뭐 이런 얘기하면 또 차트쟁이라는 소리 나오거든요. 차트만 보고 또 얘기한다. 그게 아니고 그것보다도 이런 걸 보는 거죠. 이때 고가가 4만 원대를 찍었어요. 그죠? 그리고 5,920원이라는 저가를 찍었고요. 한번 보세요. 그리고 여기가 거래가 되게 많았잖아요. 이 가격대가. 그다음에 여기가 25,000원에서 한 27,000원 선에서 거래가 제일 많았잖아요. 그리고 떨어졌죠. 그런데 여기도 거래가 많았는데 이거는 여기서 거래가 많았던 자리일 거예요. 그러니까 떨어지면서 여기 거래가 많고 지나간 자리가 되겠죠. 근데 이 자리는 올라갈 때는 의미가 컸던 거죠. 이만큼 올라갔으니까. 그러니까 누군가는 의도해서 끌었다가 다시 돌다가 또 끌었다가, 그 다음에 여기서 누군가 팔고, 그 다음에 주가는 무너지고 이제 쭉 밀려서 이 가격대에서 멈춰 있는 거죠. 여기가. 그러니까 만원에서부터 뭐 요 사이가 되는데, 이걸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으실 거예요. 주가가 지금 현재 2014년, 15년 기점으로 해서는 굉장히 이렇게 낮아지고 있다는 거죠. 현재도 여기를 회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그래서 근데 최근 3, 4년 사이에서는 무너지진 않고 이렇게 박스권에서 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겠죠. 그죠? 그러면 실적이거나 뭐 이런 거 뭐 다 봐도 좋은데 어떤 회사인지 살펴도 좋은데 현재 얘 주가는 어쨌든 갇혀 있다는 거죠. 우리가 어차피 주식 매매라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면 지금 이 부분은 저 부분을 극복해야 된다는 게 분명히 나오겠죠. 그러면 극복해야 된다는 게 여기를 돌파해 나가거나, 그죠? 나거나 아니면 이제 이게 무너지면 한 번 더 추락이 있을 수가 있는 거죠. 근데 흐름을 잠깐 한번 보게 되면 이렇게 이 추세선을 긋는 이유도 다 그런 거죠. 흐름의 자연스러움이 얼마나 움직여지느냐 이걸 보려고 하는데, 최근에 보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2014년, 15년, 5년 동안 이렇게 계속 주가가 내려오는 그림이었는데 머리를 살짝 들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올해 들어와서는 이렇게, 그죠? 2021년 들어와서는 뭐 저런 점이 하나 보일 수가 있겠죠. 아, 그러면 얘가 이 가격대에서 지금 거래가 많잖아요. 그럼 이렇게 들어올릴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근데 이제 올라오게 되면 이제 우리가 소위 말하는 이게 지지와 저항이잖아요. 여기 아래 꼬리 달았던 이 부분, 여기 가격대를 보게 되면 얼마냐면 여기 10,000원 초반쯤 되겠죠. 11,000원 내지 12,000원대 여기가 하나가 올라온다면 저항이 하는 거죠. 현재 9,200원이니까 이렇게 올라온다면, 그죠? 그 다음에 또 매물 저항 있고, 그 다음에 또 매물 저항 있고, 순서적으로 그렇잖아요. 그래서 연봉을 통해서 이런 걸 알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또 월봉 한번 볼까요? 자, 월봉을 보게 되면, 자, 이렇게 좀 당기면, 아까 그 연봉을 얘기하면서 최근 몇 년 사이에서 이게 갇혀 있잖아요. 이렇게, 그죠? 더 이상 넘어가지도 못하고 떨어지지도 않고. 근데 여기 보면 올라왔던 여기 아래 꼬리 달았던 이 부분이 이렇게 맞물리면서 저항대가 된 거죠. 저항대가. 이렇게, 그죠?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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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항대가 된 거죠. 그러면 얘는 향후 이제 이렇게 지금 현재 얘가 올라온다면 여기서 이렇게 동선이 이렇게 올라오겠죠. 그럼 올라온다면 이 추세대를 넘어가 주느냐 못 넘어가 주느냐 되게 중요한 의미를 갖는 거죠. 이 흐름을. 그래서 이렇게 고가가 낮아지면서 뭔가 지지대가 저항대로 됐고 저항대가 됐고 저항대가 됐고 저항대가 됐고 저항대가 됐고, 만약에 올라오게 되면 얘가 무척 중요하죠, 여기가. 예, 그래서 이 부분이 무척 중요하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여기가. 그래서 가격대를 잠깐 보게 되면 여기 이 12,000원대, 그죠? 아까 말씀드렸던 이 부분이 무척 중요하다. 그래서 이 종목을 가지고 계시거나 신규 진입을 노린다면 12,000원대가 저항이 하나 있구나라는 것이 checking이 되는 거죠. 이렇게 checking이 되는 거죠. 그죠? 뭐 이런 부분을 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주봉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주봉을 지금 보게 되면 최근에 보면은 얘가 이렇게 고가가 이렇게 낮아지면서 이렇게, 그 다음에 파동도 줄여나가죠. 이렇게 상당히 줄여나가죠. 그러면 저가도 이렇게 높여나가면서 이렇게 소위 말해서 수렴대로 들어간 게 눈에 보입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게 향후 주가가 머리를 들어서 올라갈 것이냐는 두 번째 문제인데, 자연스럽게 보게 되면 여기를 이렇게 연결시키면 살짝살짝 넘어가려고 하는 모습이 굉장히 강하다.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저가도 높여가고 있는 모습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그래서 살짝 머리를 드는 게 보이죠. 이렇게. 이렇게. 소위 말해 머리를 들어간다라는 표현이 자연스럽게 내려오던 그림을 이제 바꾸려고 하죠. 더군다나 이 흐름도 깨지 않고 이렇게. 그러면 이 부분에서 보게 되면 이렇게 수렴해서 이제는 약간 벗어나려고 하는 모습이 아닐까 이렇게 판단이 되죠. 긍정적으로 보인다는 거죠. 이런 부분이. 자, 그래서 아이마켓 코리아를 이제 다시 월주일을 동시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면 먼저 주봉, 왼쪽 위에가 주봉인데 여기가 주봉이에요. 주봉. 그리고 그 다음에 흐름상을 보게 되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려도 이렇게 머리를 들어가고 있는 모습이 좀 보여요. 이렇게, 그쵸? 이렇게 머리를 살짝 들으려고 하죠. 이렇게. 그 다음에 요 파란 선 부분을 동시에서 연결시키면 일봉에서도 거의 이런 수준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도 이렇게 머리를 살짝 들어가려고 하는 모습은 조금 긍정적으로 보이죠. 이렇게. 그죠? 그러면서 거래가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그죠? 이게 많지 않았다가 이 부분이 머리를 살짝 들기 때문에 거래가 한번 터져주면서 이렇게 솟구친다면 여기 10,000원대 여기 있던 그 아까 봤던 공간까지 이렇게 올라올 가능성이 되게 높아졌죠. 자, 그리고 나서 그 공간은 여기 보시면 여기서 나오는 거죠. 어디? 월봉에서 이런 그림이 나오는 거죠. 그게 이쯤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그쵸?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렇게, 그쵸? 그래서 여기가 살짝 살짝 이렇게 머리를 들어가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이고 괜찮아 보인다. 그럼 여기서 보게 되면 내려오는 그림에서 보게 되면 저 멀리서 오는 그림이 이렇게 보이는 거죠. 이렇게 가로지르기 시작하는 이거 눈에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살짝 보면은 어쨌든 요 자연스러움을 이제 바꾸려고 되게 노력 중이죠. 근데 위에 보면 지지하장이 교체했던 지점이 이게 보이는 거죠. 여기가 이제 12,000원대가 되는 거죠. 여기가. 그래서 지금 9,210원이잖아요. 현재 가격이. 그래서 얘는 일단 12,000원까지 갈 여력은 충분히 생긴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제가 표현할 때 이런 표현을 많이 쓰죠. 이렇게 고가가 낮아지는 그림이 이렇게 형성되다가 머리를 들어서 이렇게 오면 여기를 그러니까 내려오기만 하던 주가 흐름이 이제 이게 바뀌면서 이렇게 변곡 구간이 들어가지 않나 이렇게 보는 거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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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오던 구간이 이제 머리를 들고 여기서 여기까지는 고점이 낮아졌다면 이제 저점이 높아지는, 즉 고점이 낮아지다가 저가가 높아지는 요런 초기 모습에 들어갔다라고 보여지는 거죠. 그래서 긍정적으로 보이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좀 화면을 이렇게 키우면, 좀 키우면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뒤를 보니까 치고 나갔던 8,100원을 깨면 안 되겠죠, 일단. 그렇죠? 그러니까 치고 나갔다는 게 뭐냐면 의도에서 멈추고 누군가가 이제 고점을 낮아졌던 그림을 이렇게 이제 저점을 높이면서 바꾼 지점이죠, 이거. 이렇게, 그죠? 이게 바꿔나간 지점이죠. 그래서 얘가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깨서 이렇게 놀게 되면은 이게 다 매물로 작용하니까 올라도 저항이 되겠죠. 그러니까 얘는 자연스럽게 이 선을 타고 가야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타고 가야 되겠죠. 그래서 내려오기만 해도 주가 흐름이 이제 바꿔놓은 자리니까 여기 기준으로 삼으면 되겠죠. 여기. 그러니까 지금 8,200원인데 이 저점까지 감안한다면 여기를 삼을 필요가 있죠. 이렇게 이렇게 지지대를 삼을 필요가 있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깨지지만 않는다면 얘는 출렁출렁출렁 거리면서 이렇게 이렇게 해도 충분히 갈 여력은 있다는 거죠. 이렇게 12,000원. 자, 요런 점 한번 체크 포인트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격대를 보게 되면 8,500원에서 여기 8,100원 선 이 부분을 가격대를 형성했으니까 여기 이탈하지만 않으면 되겠죠. 그러니까 얘는 여기까지만 온다 하더라도 계속 살아서 움직이면서 이렇게 12,000원까지 할 수 있다. 그래서 8,100원에서 8,500원이 가격, 그러니까 지지대가 되는 거고요. 위쪽에서 보면 12,000원대가 흐름의 저항이라는 거죠. 여기 월봉에 나왔던 이 지지하자하고 맞물리잖아요. 여기를 넘어가게 되면 다음은 뭐 더 열리겠죠.
자, 이렇게 보면 아이마켓 코리아는 긍정적으로 보이죠. 대신 이제 지금 현재 가격이 8,100원에서 8,000 얼마죠? 한 500원까지 보면 9,200원이니까 오차가 한 500원에서 한 1,000원 정도 차이 나니까 한 10% 내지 한 20% 정도는 리스크가 좀 있는 거죠. 요 안에서는. 그죠? 그 점을 감안하고 이거를 가지고 계신 분, 관심 있는 분들은 매매하면 되겠죠. 하신다면. 자, 정문의 황철중 대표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기능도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요런 데 잘 안 보이잖아요. 그러면 요럴 땐 좀 키우세요. 이렇게. 전체 윤곽을 보고 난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흐름을 이렇게 그리면 어느 정도 윤곽이 보이잖아요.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그래서 여기는 넘어가는 모습이 보이는 거죠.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그러니까 내려와도 이렇게. 참고해서만 보시기 바랍니다.